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당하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금 학군을 찾으시는 분들, 야당동, 상지석동 같은 경우는 학군이 별로 없잖아요. 이쪽 당하동은 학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학군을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여기 현장은 이제 앞동 주차장이 이쪽입니다. 그리고 요 옆동 두 동으로 준비되어 있는데, 옆동은 이렇게 필로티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은 이렇게 겹주차는 그래도 한 군데도 없으니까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타입이 굉장히 여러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학군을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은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여기 현장 중에 가장 큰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 사무실을 이렇게 꾸며놨어요. 제가 이 가장 큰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전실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거 바닥은 깔아놓은 겁니다. 화이트 톤의 포세린 타일이고요. 그리고 신발장은 좌측편에 키 큰 장으로 위에 4칸, 아래 4칸으로 해서 나눠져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그래도 키 큰 장 4칸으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길게 뽑았습니다. 와, 우리는 수납 공간이 좀 많이 필요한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보시게 되면은 입구 들어오는 쪽 바로 옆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제공이 되는데요. 팬트리 공간 생각보다 어마어마합니다. 자, 생각보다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시스템장으로 수납하실 수 있게끔 뭐 캠핑용품 아니면 뭐 골프백 아니면 뭐 낚싯대 등 편하게, 아니면 신발을 조금 더 수납하실 수 있게끔 더욱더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진입하기 편하시게끔 짐을 편하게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여유롭게 수납하실 수 있게끔 팬트리 공간까지 전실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실 또한 굉장히 넓죠? 편하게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파보드 활용을 했네요. 자, 중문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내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들어오게 되면은 구조가 오픈형 구조라고 하죠. 주방과 거실이 오픈형 키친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대신에 소파 자리를 잘 놓으셔야 편하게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자, 이쪽으로 거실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 거실창은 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거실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실링팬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이 아트 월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템바보드가 아니고 포세린 타일로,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 마감이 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 같은 경우는 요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 때문에 식사를 하실 수 있게끔 요 앞쪽 공간을 살짝 띄워놓고 소파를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 지금 소파 자리부터 아트 월까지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소파 자리부터 아트 월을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소파 자리부터 아트 월까지 대충 측정을 한 게 3m 70입니다. 예, 3m 70. 편하게 4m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4m 가까이 되는 거실폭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향은 동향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앞쪽이 단독주택입니다. 그래서 단독주택 조경도 이쁘게 준비가 돼 있어서 초록초록한 색깔을 보실 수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오픈형 구조이기 때문에 이쪽 벽면 쪽이 조금 여유롭게 놀죠. 예, 이런 공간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완벽하게 개방형으로 오픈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보시게 되면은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베이지 톤입니다. 화이트보다는 조금 베이지에 가깝고요. 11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뒤쪽에서 요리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3구 쿡탑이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졌고요. 대면형 구조네요. 설거지를 하시면서 TV도 보실 수 있고요. 자녀분들 뛰어노는 것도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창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 창문은 열리지 않는 픽스창, 픽스창으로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밥솥 키 큰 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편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부장 쪽으로 식기세척기가 제공이 됩니다. 예, 식기세척기 제공이 되고요. 그래서 식탁 자리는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의자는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상판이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하셔야 돼요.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주방 옆쪽 다용도실, 네, 바닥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 보조 주방이, 예, 가스레인지가 2구짜리가 보조 주방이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예, 후드도 시공이 돼 있어요.
여기 세탁기 건조기. 자, 여기 굉장히 독특한 건 뭐냐면은 세탁기 건조기는 기본 옵션입니다. 근데 냉장고는 기본 옵션이 아니라고 합니다. 예, 냉장고 제가 한번 얘기해서 냉장고까지 기본 옵션, 풀옵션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 구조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냉장고는 아니지만 세탁기 건조기는 기본 옵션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주방 거실 이렇게 오픈형으로, 오픈형 구조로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개방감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한쪽 벽면으로 이제 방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안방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안방은 여기 끝쪽으로 가운데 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은 포세린 타일인데 안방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 구조가요, 가운데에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 편에는 부부 욕실, 그리고 우측 편에는 드레스룸이 준비가 됩니다. 드레스룸 한번 보시면은 드레스룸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두 칸 정도 쓰실 수 있게끔 환기창도 준비는 돼 있어요. 그래서 드레스룸 공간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드레스룸 공간 준비돼 있고, 거기다가 안방 사이즈 넉넉하게 준비가 됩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가네요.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자, 안방이 3200에 그냥 무난한 사이즈의 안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200에 3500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서 그냥 무난무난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드레스룸이 좀 부족하시다고 생각되시면은 붙박이를 살짝 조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욕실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딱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서 폭이 넓어요. 샤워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코너 선반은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따로 별도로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은 없지만 생각보다 부부욕실 넓게 잘 뽑았습니다. 샤워하는데 크게 걱정 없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독특하게 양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입구 쪽으로 양옆으로 중간방, 작은 방이 준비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방 보셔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침대에 놓고 한쪽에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가 이렇게 네 칸으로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게끔 붙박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여기는 뭐 이불장 쓰시고 이쪽으로는 뭐 옷장 쓰시고 편하게 수납 공간도 위아래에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키 큰 장으로 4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 4칸으로. 그래서 이쪽으로 침대 놓으시고 책상만 또 편하게 놓으시면은 자녀분들 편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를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2000, 이 붙박이가 있어서 폭이 조금 작아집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은 3100에 2400 사이즈예요. 조금 아쉬운 거는 책상 놓을 자리가 이쪽 벽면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벽면으로 책상을 놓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사이즈는 그래도 무난무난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맞은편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각 방마다 에어컨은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은 여기 또한 무난하게 준비되어 있고, 여기는 붙박이가 둘에 5칸입니다. 예, 그리고 요 옆에까지 이렇게 책장처럼 준비가 돼 있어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방마다 붙박이가 다 시공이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넉넉하게 붙박이가 그리고 안쪽으로 매립 붙박이거든요. 예, 튀어나오는 붙박이가 아니기 때문에 방 사이즈도 해치지 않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방 사이즈도 생각보다 작은 편은 아니에요. 예, 붙박이가 없어도 되는 사이즈긴 한데 붙박이가 있으면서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사이즈는 3100에 2300 사이즈 나옵니다. 예, 붙박이가 있어서 폭이 조금 작아지죠. 그래서 3100에 2300, 붙박이가 있기 때문에 침대하고 책상 정도만 여유롭게 놓으시면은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방은 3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요 거실 들어와서 요 안방 사이에, 방 사이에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메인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가 들어가네요. 근데 보편적으로 해바라기 샤워기가 들어가면 욕조가 안 들어가는데 욕조도 시공이 돼 있습니다. 편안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욕조 시공까지, 거기다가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편안하게 넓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픈형 구조로 주방과 거실이 준비가 돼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